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영상 제목을 보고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일단 제목대로입니다. 천재 이승국 쇼를 처음부터 구독해 주셨거나 중간에 구독하게 되신 분들께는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천재이승국 무비, 천재이승국 쇼. 이 두 개의 채널을 제가 좋아하는 두 개를 끝까지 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두 개의 채널을 하나로 합치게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원래부터 있었던 채널에 본 채널이 합쳐지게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무비, 쇼 이렇게 나눠서 운영하던 채널도 원래 제가 하던 대로 천재 이승국이라는 유튜브 채널 하나로 운영을 할 것 같고요. 이곳에 제가 올렸던 영상들 그리고 여러분이 달아주셨던 댓글은 제가 도저히 삭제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둘 것이지만 채널 이름은 천재이승국 본 채널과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른 이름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나중에 헷갈리지 마시고요. 이승국 쇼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천재이승국 쇼만 구독하고 계셨던 분이 계시다면 지금 천재이승국 무비로 검색되는 채널 혹은 조금 나중에 발견하셨다면 그냥 천재 이승국으로 검색되는 채널로 오셔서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유는 제가 원래 천재 이승국이라는 채널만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안에 영화 영상들을 올리고 이승국 쇼를 같이 올렸거든요. 근데 운영을 막 하다가 이거 두 개를 나눠서 하면 둘이 시너지 효과가 나서 동반 성장을 할 수 있을까? 두 채널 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채널을 나누자마자 제가 방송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방송 준비도 하고 두 채널도 같이 만들다 보니까 뭐 쇼 채널 보시는 분들은 이미 느끼셨겠지만 영상을 자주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일주일에 하나, 한 달에 세 개, 네 개 겨우 올리더라고요. 그게 채널 운영의 측면에서도 별로 좋은 것 같지도 않고 그걸 계속 신경 쓰다 보니까 제가 느끼기에 영상의 순도 이런 것도 좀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영상들의 컨텐츠를 조금 더 신경 쓰고 채널 운영도 효율적으로 좀 하기 위해서 부득이 큰 꿈을 갖고 나누었던 채널을 다시 원래대로 합치기로 했습니다. 너무 일방적으로 제가 혼자 결정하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채널을 나눌 때부터 와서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채널을 운영해 나가는 과정에서 새롭게 구독해주신 새로운 구독자분들 정말 너무 감사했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조금 더 이 채널에 신경을 쓰고 시간을 더 많이 쏟을 수 있었으면 분명히 더 성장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 욕심이 나기도 하는데 저도 하루하루 굶어 죽지 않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제 욕심 하나로 막 이렇게 무리하게 밀고 나가긴 조금 어렵겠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욕심을 부리고 있는 그 와중에도 정말 반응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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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제가 역량이 너무 부족해서 이 채널을 놔버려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사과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승국 쇼 채널은 천재이승국 본 채널을 다시 올리기 시작할 거니까요. 앞으로 그쪽 채널을 통해서 영화 영상과 함께 이승국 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저쪽 채널 공지 영상에도 그런 말을 한 것 같긴 한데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천재이승국 영상을 아예 안 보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그분들께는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과 그럼에도 지금까지 쭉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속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냥 영상을 봐주시는 것만으로 큰 힘이 돼서 어떻게 어떻게 여태까지 사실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역량이 부족해서 이 채널은 여기까지밖에 운영을 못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저쪽 채널 영상을 통해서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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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영상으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재이승국 쇼 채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이 채널은 채널명은 아마 바뀌어 있겠지만 영상들은 그대로 놔둘 거니까 심심할 때 혹시 기억나시면 한 번씩 와서 봐주세요. 그럼 저는 이쯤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천재이승국 쇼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천재이승국 쇼 채널에 올라오는 마지막 이승국 쇼를 함께 하셨습니다. 바이바이. 혹시 천재이승국 본 채널 찾아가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구독 버튼 제가 올려놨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 본 채널로 바로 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클릭하시고요. 저는 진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